네, 경찰의 말이 맞습니다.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면은 이재명 대표가 당시에, 그러니까 올 일월로 기억되거든요. 부산 가덕도 신공항 부지 사찰을 하다가 기자들하고 얘기하면서 가다가, 그러니까 방송사 카메라가 앞에 있는 상황에서 흉기를 든 그 괴한한테 피습을 당했단 말이에요.
예. 예.
전 국민이 생방으로 보고 있는 상황에서 피습을 당했어요. 누가 피습을 했고 어떤 상황이 벌어져 있는지 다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배현진 의원은 씨씨티비만 있는 상황에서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한테 당한 거였어요. 폴리스 라인을 이쪽에는 설치를 했고 이쪽에는 설치를 안 했습니다. 폴리스 라인 같은 거는 상황 초기에 그 외부에서의 침입을 막고 그 상황을 보존할 때 설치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미 다 노출이 됐고 여기는 노출이 안 됐기 때문에 굳이 폴리스 라인을 설치를 해가지고 증거를 보존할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이재명 대표의 경우에는.
예.
그래서 여기는 현장을 정리를 했고 저기는 폴리스 라인을 설치를 해서 증거를 수집할 필요가 있었던 거고요.
예.
그다음에 범인이 누구인지 확실을 했기 때문에 그냥 대응팀을 꾸려서 소방당국에 대응 요청하는 정도로 정리를 했지만은 배현진 의원 같은 경우에는 가해자의 신원을 확보할 필요가 있었으니까는 강남서장이 지휘해서 수사팀을 구성했던 거고요. 이재명 대표가 이런 사정을 모를까요? 다 알면서 나는 야당 대표이기 때문에 이런 탄압을 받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기 위해서 말도 안 되는 저런 비교를 하고 있는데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겠죠.